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슈퍼에어로가 안쪽, 바깥쪽은 와일드파크, 이 두 마리가 다시 한번 맞붙었습니다. 안쪽에서 슈퍼에어로, 바깥쪽에서 와일드파크, 이 두 마리의 접전 승부가 펼쳐지는 가운데 퍼니와일드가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. 이때 와일드파크가 가운데에서 걸음을 내면서 슈퍼에어로를 조금씩 넘어서려 하고 있지만 슈퍼에어로의 걸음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남은 거리 이백 미터입니다. 와일드파크가 바깥쪽에서 걸음 내고 있고 안쪽에서는 슈퍼에어로, 이 두 마리가 계속해서 선두권 다툼 펼치는 가운데 퍼니와일드는 삼 위 자리 안전하게 지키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슈퍼에어로 근소하게 앞서면서 와일드파크를 앞서고 있습니다. 슈퍼에어로와 와일드파크, 이 두 마리의 접전 승부 다시 한번 펼쳐졌습니다. 사 번 퍼니와일드가 삼 위였습니다. 이 번 슈퍼에어로와 팔 번 와일드파크, 루키스테이크스 영남 경주에서 맞붙었던 이 두 마리, 이번에도 접전 승부를 펼치면서 이 번 슈퍼에어로, 팔 번 와일드파크, 이 두 마리의 이세마가
와, 마지막까지 근성의 대결이었고요.